이번에는 당신은 잠이 듭니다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오늘의 베스트 조합. 이게 오늘의 베스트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지서치입니다. 오늘은 들기름 막국수에 뭐랑 같이 먹지 하다가 육회 시켰습니다. 따봉. 그리고 열무김치도 있습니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좀 비벼야 되는데? 아니 이거를 저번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비주얼 개쩔죠. 이걸 왜 이제야 먹었을까? 아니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게 이 깻잎이 필수예요. 육회를 떴는데 왜 안 뜬 것 같지? 흑임자 소스 살짝 찍어가지고. 여기 육회 처음 시켜봤는데 너무 맛있다. 제가 육회를 시킨 이유가 있죠. 요렇코롱 요로코롱 같이 먹는 거지. 따봉. 솔직히 이 조합이 맛이 없으면은 그건 요리사 잘못이에요. 이건 제가 만들었고요. 이거는 샀어요. 이번에는 당신은 잠이 듭니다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소스 푹 찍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. 어떡하지?
열무김치. 이 열무김치는 제가 지금보다 훨씬 쪼꼬미 시절에 구독자 100분 좀 넘었을 때 협찬해주신 금치라고요. 광고 아니고요. 이번엔 제가 샀습니다. 제가 와사비를 좀 달라 그랬거든요. 전 육회랑 와사비 같이 먹는 게 맛있더라고. 맛있다. 살짝 이 들기름의 꾸덕함을 리프레시 시켜주는 느낌? 이제 좀 비벼볼까? 근데 분명 양이 되게 많았는데? 그리고 육회 먹으면 꼭 해야 되는 게 있죠? 김이죠? 김에 육회국수 살짝 올리고 와사비 살짝 올린 다음에 와우, 사기야. 김은 김 자리 좀 만들고 여기다가, 아, 욕심 부리지 마. 욕심인가? 욕심인가? 찍어가지고
따봉! 따봉!
와씨, 미치셨나봐. 이렇게 젓가락을 돌리면은 파스타 면말기 짱 쉽죠? 육회 브릿지. 한입 하실래요? 아. 저번에 가족들하고 먹을 때는 차돌박이랑 같이 먹었거든요. 육회가 더 맛있네. 짠! 육회 시켰는데 블루치즈 소스도 같이 줬거든요. <laughs> 뭐지 이거?
호호, 치즈케이크 맛인데? 근데 뭔가 이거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치즈케이크 맛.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? 맨 끝에 그 치즈의 풍미가 느껴지긴 하네. 냄새나는 신형만 씨의 발냄새 같은 그 풍미. 파스타에 치즈케이크. 팔자주름 깊어지는 맛. 오늘의 베스트 조합. 이게 오늘의 베스트. 너무 맛있어. 어떡해? 이 조합이 연어랑 같이 먹었을 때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. Yes. 이거 아까 처음에 면이 너무 많아서 걱정했는데 벌써 다 먹어가잖아. 이 쌈 먹고 이 쌈 마지막으로 먹으면은 끝이겠다. 진짜 이거 입이 터질 것 같은데요? 한 입 가능? 한 입에 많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그래서 마지막은 따로따로 먹어야겠다. 응? 응? 응. 음. 음. 음.
따로 먹어도 맛있구만. 허허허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또봉!